모든 게 변한 거야. 하루 사이에 손끝으로 내 맘속도 흔들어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처음 만난 순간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Ready? Alright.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입니다.
무대를 마친 소감이 지금 어떤지
한번 들으면 귀에 착 감기는 멜로디와 저희의 멋진 퍼포먼스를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Goodbye, Adios. Goodbye, Adios. Goodbye, Adios. Goodbye, Adios.
컴백 어, 이 선배님들 사이에서 에버글로우만
근데 내 막상 촬영 장소에서
모든 사람들의 주인공은 나이니 쉿, HUSH를 외치며 당당하고 자신 있게 나의 길을 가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주인공이 나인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음.
또 팔월 가요계의 주인공이 되고 싶기도 한 에버글로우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어. 그렇죠. 네.
큰 에너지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제 앨범 좋았는데요. 팬분들이 앞으로 더 발전되고 성장한 모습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들었을 때 와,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네, 강렬한 비트와 네, 매혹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멋있어서 이 곡으로 무대를 한다면 정말 멋있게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
나나나나나나나 Goodbye adios bye. See you later. 다 필요 없어. See See you later.
무대를 저희 에너지로 폭발시키는 퍼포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퍼포먼스.
네, 저희의 시크함과 강렬함을 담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했었거든요.
어, 예.
저희 무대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저희의 에너지를 느끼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에버글로우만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당당함으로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그렇죠.
저희의 첫 정규 앨범을 위해서 저희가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제 촬영했나요,
이번 쇼케이스
저희가 그 촬영한 노래를 저희 퍼포먼스 노래인데요. 저희가 아디오스라는 노래를 홍보를 위해 또 다른 노래를
이름은 잘 모르지만 아디오스라는 여러분들의 상당한 분위기가
우선 저희에게는 굉장히 큰 기쁨이고요. 어,
이제 에버글로우는 무슨 그룹이야? 하면 아, 걔네 퍼포먼스 잘하고 정말 무대 위에서 빛나는 멋있는 그룹이잖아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게끔 확실하게 이번 활동으로 각인시켜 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전 세계에서 인지도를 더 쌓고 싶고 저희의 목표는 무조건 일 등입니다.
앞으로 음악 방송 활동은 물론 어, 저희가 힘이 닿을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버글로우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